일단 십일월 업데이트 안내 떴고, 각성 리리스몬 저항 이게 추가가 됐다. 갑자기 뜬금없이 각성 리리스몬 저항이 합류했습니다. 플로트, 미케, 바스텔, 리리스, 리리스 저항이다가 이제 각성 리리스 저항이 떴다. 이게 U등급에 칠십 레벨 진화하고 바이러스 어둠에 디에이엔에스오 이 속으로 나오네요. 뭐 스탯은 이렇게 있고, 이런 것만 봐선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스킬도 살짝 읽어볼게요. 일단 뭐 제가 U등급을 노리고 있긴 하니까 다음 세 번째 U등급을 만약에 좀 마음에 들면은 내 세 번째 디지몬 목표가 될 수도 있어, 진짜로. 라자르 네일, 이거는 이만 삼천. 팬텀 페인, 이거는 오만인데 마왕의 숨결 버프? 상대방을 일정 확률로 받는 데미지 증가시킵니다. 아, 디버프구나. 이비스 버터플라이, 이거는 수많은 마귀의 나비떼를 소환한다. 이건 누가 봐도 광역기 느낌이 나죠? 그리고 어? 잠깐만, 세븐스 패시네이트? 이게 광범인데? 광역기 혹시, 혹시 두 개인가? 이거랑 이거 삼스 사스 광역의 냄새가 진하게 나는데? 뭔가 홀리처럼 외형 대충 만들었을 것 같은 느낌이 크흠? 진짜 그러면은 이제 뭐 어, 안 끌리는 거고 <clears throat> 만약에 외형 이쁘게 말아왔으면은 제가 한번 노려볼 것 같습니다. 세븐스 패시네이트는 마왕의 속삭임이 있는데 이거는 상대방을 매혹 상태로 만듭니다. 광역기에 매혹을 붙였다고? 이건 모르겠네. 광역기에 매혹을 붙인 거는 처음 보는데 이것도 스킬을 좀 봐야지 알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데빌 센트리는 어, 황홀한 만찬, 이거는 어, 체력을 회복하는 버프를 건다? 일단 극딜기에 체력 회복이 들어있는 건 좀 신기하네. 그리고 광역기에 매혹 상태로 만드는 이거 좀 신기하다. 신규 아이템 유혹의 이끌림을 사용해서 어, U등급을 업그레이드 하는 거고, 아, X양체 나올 거면 크레니엄몬도 나오나? 크레니엄몬 제 인생 디지몬인데 크레니엄몬 U등급 나오면은 좀 끌리긴 해. 어, 덱이 추가됐다. 매혹적인 날개와 정의의 날개, 이게 어, 덱인데, 어? 알파몬 왕룡검 극기가 필요해? 왜? 이유 덱이네요. 공속이랑 체력이랑 속피. 어, 좋긴 하네. 공속 이십 퍼센트, 체력 삼십 퍼센트에 속피 칠 퍼센트면은 맛있긴 하네. 그리고 디유닛은 어, 스댐, 스댐, 바이러스 스댐, 어둠 스댐 이 퍼센트에 경험치까지? 야, 맛있다. 각성 리리스에 올디 진에 올디까지. 매그너몬 U등급 출시 기원. 매그너몬 나올 거면은 황금 레피드몬이랑 러브버그식으로 나오면은 좋겠죠. 그리고 궁극의 아름다움 이벤트, 이거는 어, 칭호 이벤트죠. 각성 리리스 칭호 이벤트고, 감미로운 파편 이벤트, 소환소에서 리리스몬 잡는 그거죠. 뭐 바나나 이런 거 주는 거. 옥변, 옥변이 가장 맛있는 보상이고, 프로모션에 Ultimate 일단 이게 떴고, 그리고 이거 각성 리리스몬 준비 패키지가 떴잖아요. 여기 보니까 오만 원짜리, 사만 구천 원짜리에 어, 저항의 데이터 리리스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아마 이게 매물이 풀리는 거라 아마 지금 에캉 리리스몬 X 좀 판매하시던 분들은 시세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자, 왔습니다. 자, 드디어 들어왔고 이제 십 분 만에 들어왔습니다. 보자 보자. 도감을 한번 보자고. 리리스몬 각성 X부터 보자. 우리 익히 알던 그 리리스몬인데 이런 그래픽이었다. 기억을 해두시고 각성을 보자. 이게 각성인데 어... 일단 자세가 바뀌었고 어... 좀 더 몸매가 좋아졌, 아니, 좀 더 얼굴이 예뻐졌나? 암튼 살짝 자세가 바뀌었다. 자세가 바뀐 건 알겠네. 일단 발도 어, 원래 왼발 들고 있다가 어, 오른발 <laughs> 드는 걸로 바뀌었고, 손도 이렇게. 일단 드로우를 볼까? 데이터 소환 감미로운 죽음의 여신, 지급용 유혹의 이끌림. 아, 이렇게 생겼구나. 어, 영 점 영오 퍼센트 지급용. 근데 사실 디자인이 바뀐 건 모르겠네. 아, 소환해서 볼까요? 그거 일 일 퀘스트. 그래도 우리 홀리드라몬, 우리 홀리드라몬은 자세도 똑같지 않나요? 마그나, 마그나 드라몬, 홀리드라몬은 어, 그 자세도 똑같은데 부럽다. 그래도 자세라도 다르니까. 이 친구죠? 유혹에 저항하는 워그레이몬. 이거를 받으면 어, 이템 주는 거 한번 소환해서. 아, 이게 스킬이네. 아, 근데 광역기가 뭔진 모르겠다. 어? 이게 광역기다. 그치? 지금 이게 딱 봐도 광역기다. 딱 봐도, 딱 봐도 광역기잖아. 오. 근데 일단 오, 이것도 광역기인데? 지금 이게 장판 광역기 느낌이고, 이게, 이게 삼스고, 아까 관 뜨는 게 사스? 이게 사스? 아, 이게 사스. 아, 죽어. 이쁘긴 한데, 이쁘긴 해요. 일단 스킬 이펙트가 좀 이쁘고, 홀리드라몬에 비하면은 그래도 그래픽이 좋으니까. 그리고 지금 패키지에, 어, 각성 리리스 저항, 저항 완성 패키지가 떠가지고, 여기에 뭐 군강디, 레어몬, 뭐 백사십 다이아몬드, 저항의 데이터 리리스몬 지급용을 주다 보니까 지금 아마 시세가 좀 내려가지 않을까? 저항의 데이터 리리스몬 삼백십 티인데 아마 내가 보기에는 이백 티대로 떨어질 것 같아요. 네, 이백 티대로 떨어지지 않을까? 벌써 뽑으신 분이 있, 있나? 리리 각성? 팔체 간쿠몬 라이딩 보세요. 팔체 간쿠몬 라이딩? 아, 이거구나. 아, 스사 때문에 안 보이잖아. 나와봐. 아, 스사 감사합니다. 그냥 한 말인데 지켜주셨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구나. 아, 야, 세인트 너 뭐해? 손 위에 타고 있는데 벌써 뽑으셨네? 어, 정신없다. 암튼 어, 벌써 뽑으신 분이 있긴 한데, 아, 이게 잘 팔릴진 모르겠네. 지금 뭐 모르겠어요. 다섯 개고 이속이고 암튼 좀 그래서 이게 잘 팔릴지는 모르겠지만 이쁘긴 해. 킹쁘긴 합니다. 이거 라이딩도 여기 손에 타는 거 보니까 살짝 어 탐나긴 하네. 리리엑 삼스 사스 광역기, 아, 두 개예요? 아, 두 개 광역기 맞네. 근데 삼스가 너무 약하다. 아, 그런 거 같긴 해요. 그게 만, 길이 만인가잖아. 이게 삼스가 만천이라 이게 좀 약할, 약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사스 십일만 일, 일 렙이면은 사스 만렙 하면은 많이 좋겠는데요? 삼십팔 초라 좀 애매하긴 하지만 범위는 노-, 아, 머시풀급이에요? 혈링 캘 때 좋겠다. 천장 간판? 아까 근데 그 라이딩 타고 계신 분은 뽑으신 거잖아. 아까 다트본부에서. 어, 뭐야, 영 점 영오 퍼센트 뚫어봤다고요? 본인이세요? 팔제 강코몬 본인이시라고요? 아, 진짜요? 그 영 점 영오 퍼센트 뚫은 거예요? 몇 개 돌렸어요? 예? 긴급 인터뷰 좀 해도 될까? 십 연차 한 번에 떴다고요? 강퇴를 왜 해요 지금? 어? 지금 어 귀한 귀하디 귀한 실제 리리몬엑스 각성 오너인데 올 유고 천장만 열네 번 쳤다고요? 그러면 그럴 수 있지. 아마 뜰 때 됐다. 평균 회귀하셨군요. 암튼 축하드립니다. 극강도 안 돼 있는 거라 당장 스킬 세트만 보면은 그냥저냥 평범한 일, 이 tier급 같아요. 아, 혹시 저 구경 좀 할 수 있나요? 리리스몬 X, 아, 그 각성? 아까 스사 때문에 안 보여가지고 불밖에 없는 곳에서 좀 못 보나? 아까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렉 걸려가지고 볼 수가 없었어. 힐체 답본이요? 알겠습니다. 오, 아, 확실히 예쁘긴 해. 홀리드라몬에 비하면. 와, 홀리드라몬 너무 못생겼다. 일단 비율이 좋으니까 이쁘긴 한데 뽑으신 분이 하신 말씀이나 우리 이제 어, 말해본 거를 종합해봤을 때는 확실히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만약에 테리어몬 나오면 뽑을 것처럼 리리스몬 좋아하시던 분들은 어, 충분히 비싼 피규어로 뽑을만 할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유등급으로 본인 좋아하는 디지몬 나왔으면은 어, 투자할 만한 가치는 있는 거니까 아무튼 그 정도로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